안녕하세요. 압류통장에서 최저생계비를 찾는 방법은 압류통장은 채무자의 통장에서 일정 금액 이상 출금이 제한된 통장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민사집행법에 따라 최저생계비에 해당하는 금액은 압류가 금지되어 있어 이를 찾기 위해서는 별도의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압류통장에서 최저생계비를 찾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민사집행법상 일 인 가구 기준 최저생계비는 월 백팔십오만 원 이하입니다. 따라서 이 금액에 해당하는 금액은 압류가 불가능하며 이를 인출하기 위해서는 압류금지채권 범위 변경 신청을 해야 합니다. 필요 서류 준비. 먼저 아래 서류들을 준비해야 합니다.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정본 압류통장의 금융거래내역서, 계좌정보 통합 관리 서비스 상세 내역 소득 증빙 서류 복지, 급여 수급 증명서 준비한 서류를 가지고 채무자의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지방법원을 방문합니다. 신청서 작성 및 제출 법원의 민사신청과에서 제공하는 압류금지 채권 범위 변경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작성한 신청서는 준비한 서류들과 함께 제출하며 이 과정에서 인지대와 송달료도 납부해야 합니다. 금액은 사전에 법원에 문의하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신청서를 접수한 후 약 이 주 이내에 법원으로부터 결정문이 발부됩니다. 이 결정문을 은행에 제출하면 최저생계비를 인출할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에 백팔십오만 원을 모두 출금할 수는 없으며 여러 차례에 걸쳐 출금해야 한다는 점을 유의하세요. 만약 긴급한 사유로 인해 압류통장에 돈을 빨리 사용해야 한다면 진술서를 추가로 작성하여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법률 용어가 낯설거나 절차가 복잡하게 느껴진다면 변호사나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압류통장에서 최저생계비를 찾는 절차는 다소 번거롭지만 법적으로 보장된 권리를 행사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필요한 서류를 꼼꼼히 준비하고 절차를 잘 따라가면 문제없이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빚 또는 채무는 창피한 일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에서 과연 대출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연체가 되었냐? 안 되었냐? 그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저희 모두가 잠재적 채무자인 것입니다. 국가에서 정부 지원기관에서 도움을 받아 채무 조정을 받아 다시 재정적 안정을 찾는 일은 죄가 아닙니다. 십에서 이십 분 상담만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개인회생, 파산 신청 시의 가능 여부와 월변제금 대략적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네임 클릭하시어 연락 주시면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